어, dominant한 분야가 있는데 특히 이 분야, 분야에서는 세계에서 미국이 강자하는데 거의, 어, 독보적인 존재고요. 여기에 젊은 사람들, 그다음에 산업협동, 어, 그다음에 관도 도와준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근데 지금 미국이 첨단 제조, 어, 한 반도체를 수출 제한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오히려 backfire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보셨지만 중국의 과학기술력이 세계 일 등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첨단 제조, 그러니까 반도체를 지금은 만들지 못, 못 만들지 모르지만 아마 곧 만들어서, 어, 이, 이 미국이, 미국하고 완전히 디커플링 할 수 있는 이런 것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이게 자산 정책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국은 시사점이 뭐냐. 왜 우리가 사실 천구백구십이 년에 한중 수교를 한다는 거 우리가 삼십 년 동안 거의 중국보다 우위라고 생각했잖아요. 뭐 거기 가서 발 마사지하고. 근데 이제 이제는 중국이 우리보다 앞서가는 것 같은 위협을 느낍니다. 앞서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마치 우리가 일본을 따라갈 때, 따라 쫓아갈 때하고 비슷한 상황이 아닌가. 사실 제가 올해가 아, 한일, 한일 수교 어, 육십 주년이라고 그래서 한일, 에, 제일과협에서 저한테 글을 쓰라고 해서 이제 찾아보니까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국민 일 인당 지디피가 일본이 우리나라의 아홉 배였어요. 우리가 백구 정도 되고 일본이 구백구 정도 됐고요. 지금은 우리가 일본하고 비슷합니다. 앞서기도 하고 그만큼 많이 발전을 한 거죠. 근데 그럼 어떻게 중국, 한국이 일본을 쫓아가느냐. 사실 그 쫓아갈 때 그 상황을 보면 삼성전자, 삼성 티비가, 엘지 티비가 소니를 따라간다는 거는 옛날에 생각도 못할 일이었어요. 소니 티비는 워낙 화질이 좋았고 삼성 티비나 엘지는 굉장히 값싼 제품이었고. 근데 구십 년대 말에 digital electronics, 그러니까 소니는 아날로그 분야의 일 등이었는데 디지털로 전자가 바뀌는데 소니는 너무 그거에 자신만만해서 조금, 어, 디지털 쪽으로 변화하는데 약, 약, 약 늦었거든요. 근데 삼성 그 기술의 전환기를 타고 넘은 거죠. 디지털 선도를 한 거고 그게 성공을 해서 이제 엘지나 삼성 티비가 소니보다 지금은 더 좋은 걸로 사람들이 알죠. 그렇게 바뀐 거죠. 근데 지금은 그때는 digital electronics인데 지금은 인공지능인데 한국은 그거의 성공에 너무 자, 자만하고 가만히 있다가 중국이 인공지능 시대에 이걸 이용해서 뛰어넘겠다고 하는 건데 우리는 좀 쉬고 있었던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일본이 당시에 했던 그런 자만심, 게으름 같은 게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걱정이 들고요. 어, 그다음에 이 미국, 중국을 보면 국가자본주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사회주의가 아니라 경제.